안녕하세요. 변기 부속품 설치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설치 전 변기의 밸브를 잠궈주세요. 밸브에 연결된 변기 고압 호스를 떼어내주세요. 물탱크에 남은 물을 내려주세요. 변기 양쪽 아래 연결 볼트를 풀어내세요. 물탱크 분리 후 안에 남은 물을 비워주세요. 조립공구를 이용해서 설치되어 있던 부품을 분해합니다. 조립공구 하나에 세 가지 사이즈가 있어서 공구 하나만으로 변기 부속품 교체가 가능하답니다. 자, 그럼 변기 부속품들을 소개할게요. 변기 수량 조절하는 필 밸브, 양변기 고압 호스, 본체와 고무 덮개, 양변기 핸들, 본체 연결 부속품들, 양변기 연결 볼트. 설치 전 양변기 연결 볼트에 고무 패킹을 끼워주세요. 본체에 고무 패킹도 먼저 끼워주세요. 필 밸브에 오버플로우관을 끼워주세요. 필 밸브에 끼워진 너트를 풀어내세요. 내부에서 필 밸브를 끼운 후 외부에서 너트로 고정해주세요. 조립공구로 고정해주세요. 도구가 변기와 호스에 간섭이 없게 설치해주세요. 양옆 연결 볼트를 각각 끼워주세요. 너트로 고정시켜주세요. 공구로 조여주세요. 본체를 끼운 후 와샤와 너트로 고정시켜주세요.
조립공구로 조여주세요. 고무 패킹을 끼워주세요. 오버플로우관을 본체의 기둥에 끼워주세요. 구구의 높이로 물의 높이 조절이 가능합니다. 핸들 설치 전 끼워져 있는 너트와 와샤를 풀어주세요. 핸들을 끼운 후 와샤 너트 순으로 설치하세요. 줄을 끼운 후 본체의 덮개가 잘 열리는지 확인합니다. 마개줄은 마개가 잘 열릴 만큼 적당히 느슨하게 달아줘야 해요. 물탱크를 도기에 맞게 올려주세요. 연결 볼트를 이용해 도기와 물탱크를 고정시켜주세요. 볼탑과 고압호스를 연결해주세요. 밸브를 열면 교체 완료! 쉬운 설치 완성! 따라오시느라 고생하셨습니다.